자, 제가 왜곡 잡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부분적으로 왜곡을 잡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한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한 장의 사진이 있는데 지금 아까 같은 경우는 제가 컨트롤 A 누르고 컨트롤 T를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K를 다시 누르고 내가 원하는 부분대로 이렇게 변형을 줬잖아요. 변형을 주게 됐는데 만약 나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주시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다른 명령을 씁니다. 어떤 명령이냐면요. 일단 컨트롤 A로 다 선택을 하신 후에 자, Edit 부분 있죠? Edit. Window bar의 Edit 부분에 보시면은 쭉 내리시면 Transform이라고 있습니다. Transform이라고 있어요. 적으세요. Transform 밑에 자, 웹이라는 게 있습니다. 웹. WARP라는 웹이라는 게 있어요. Edit에 Transform에 웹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이건 많이 쓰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얘를 선택하시면은 9가지 격자가 나올 겁니다. 격자가 나오는데 내가 만약에 이 아이의 여기 윗부분만 고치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자꾸 누르시면은 돌아가요. 원하는 대로 사진에서 춤을 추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응? 한글에서
Transform 변형이죠. 변형에서 한글로
변형 얘기하는
변형에서 웹이요, 웹.
웹은 뭐지?
변형에서, 예, 변형에서
웹
여기 뒤틀기 같은데요?
변형
뒤틀기예요? 그럼 뒤틀기 만나볼 수도 있겠습니다.
저기 그
해보세요. 뒤틀기 맞나요,
깊이 깊이
어디요?
변형. 일단 전체 선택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네, 파일에, 아니야, 편집에 변형에 뒤틀기.
그러면 격자가 생기네요. 그러면 격자가 나오네.
맞아요. 이 상태에서 선생님 원하시는 대로 킬 수가 있어요. 대개 얘 같은 경우는 인물 사진 찍을 때 종아리 부분이나 팔뚝 부분 뭐 이렇게 뭐 보정할 때 좀 쓰면은 좀 더 지부장님 잘하시네요. <laughs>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요, 전체적으로 지금 이동을 시켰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컨트롤 A 누르고 제가 Transform에서 Edit 눌렀죠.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보세요. 저는 만약에 이 안에 있는 지금 이 부분만 지금 변형을 주고 싶어요. 이 부분만 변형 주실 때는 포토샵 도구 툴에서 선택 툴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 아이를 선택하세요. 선택하신 후에 아까 똑같이 Edit에 Transform에 웹을 하시면은 이 부분만 수정이 가능합니다.
엔터 누르면은 이 부분만 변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부분만 선택해서 부분적으로 변형을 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대로 변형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변형 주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